있었던 건 아니지만 선수 한 분당 오실 때마다 100만 원 이상씩 거금을 지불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 선수가 와서 그럼 배드민턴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당시 국가대표 선수들이었습니다.
아, 가족들한테?
예.
아, 당시 누가요?
당시 국가대표 선수들이셨습니다.
아, 어릴 때시네요, 그러면. 그 당시 100만 원이면 큰 돈인데? 그러면 어렸을 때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어렸을 때 워낙 미친 사람들이랑 같이 자라가지고 저는 그게 죄인지 몰랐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저는 부모님이 없이 자랐습니다. 죄의 기준을 알려줄 사람이 없었어요.
네? 그렇구나. 지금 이번에 이제 영상에서 그런 얘기들을 하셨잖아요. 이제 검은 돈이 있는 것 같고 추적을 해야 되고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영상이 나오니까 또 아버님께서는 아드님이 조금 아프시다 라고 입장을 밝히신 걸로 나오거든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저랑 본인이 똑같은 정신과 약을 먹었다고는 얘기 안 했죠?
네. 아, 아버님도 같은 정신과약을 드셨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아버님하고는 연락을 하고 지내세요?
지금 당장은 죄인이랑은 연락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중1 때 미국 가셔가지고 계속 미국에서 성장을 하신 거죠?
예, 중학교 1학년 때 한국에서 영북 중학교를 다니다가 Saint Francis of Assisi라는 보스턴의 중학교로 SAT 압구정이라는 유학원에 도움을 받아서 오게 됐습니다.
아, 그때 혼자 가신 거예요?
그곳도 그곳 그 업체도 사기단입니다.
아니면 어머니랑 같이 가신 거예요?
그때 저 혼자 갔습니다. 그때 제가 미국에 간 이유가 저희 아버님이 오랫동안 저와 저의 어머니, 제 형을 두고 바람을 피우시다가 박상아 씨와 아이를 낳고 결혼을 하게 돼서 이게 공론화되었던 시점입니다. 그때부터 제가 일반적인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때 미국에
기자분들과 모든 분들이 항상 문 앞에 계셨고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으셨던 거 아니에요?
죄인들은 스트레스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그 아버님이 얘기하시는 좀 편찮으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은 완치됐다고 보시는 거예요?
잘못 들었습니다.
아, 그럼 지금은 뭐 어디 아프거나 뭐 병원 치료받고 계시는 상황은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알람을 어떻게 끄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그 아버님이 이제 아드님이 아프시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지금 뭐 병원 치료를 받거나,
네. 아, 병원에서, 네, 병원에서 다 문제가 없다고 증명한 상황입니다. 자, 병원에 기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미국에 있는 병원에서 문제가 없다고 진단을 받으셨어요?
예.
아, 그럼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걸로 직장생활 하고 계시는 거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그 경찰들이 들이닥쳐가지고 좀 서류들이 섞였네요.
어제 경찰들이 왔었어요?
아, 제 친형이 저를 신고했습니다. 정신병원에 집어넣으려고 신고했습니다.
친형이요?
예.
아, 그 동영상을 올린 이후에?
그렇습니다. 경찰 10명 이상이 제 집에 와서 저를 취조하고 갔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정신병원에 다시 들어가야 하지 않느냐고, 자살하려고 하지 않았느냐고, 마약을 하지 않았느냐고 저를 입막음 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럼 그러고 나서 경찰들이 돌아간 건가요?
예. 제가 죄가 없음을 인정하고 제가 안전하다고 경찰 모두가 동의하였으니까 여기 왔다가 갔습니다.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사는 곳에 CCTV를 확인해 보시면은 모든 증거 확보가 가능하실 것입니다.
근데, 그런데 사실 이제 그동안 지금까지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이번이 처음이죠.
죄송합니다.
이런, 그러니까 그 영상에 올리신 그 집안의 얘기를 하신 게 외부에 공개적으로 하신 게 이번이 처음이신 거 아니에요?
예, 그 전에는 전 죄를 모르고 사는 악마 새끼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네?
저는 저의 죄를 모르고 사는 악마 새끼였기 때문에 제 죄를 공개한 바가 없습니다.
그럼 이걸 언제 문제가 있다고 느끼시게 돼서 이번에 영상을 공개하시게 된 거예요?
죄송한데 어디 방송사라고 하셨죠?
YTN이요. 뉴스 채널.
YTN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다시 질문 주시겠어요?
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없는데,
예.
언제 이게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족에 대한 문제를 이번에 이제 영상으로 처음 공개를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지금 이게 문제라고 느끼신 계기는 뭔지.
네.
항상 죄의식은 있어 왔지만 제가 잡힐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 같은 악마 새끼는 정의로워서 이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서 하는 것입니다.
아, 어떤 게 두려우신 거예요?
신의 심판이 두렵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공개를 해야겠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왜냐면 저희 사회에서는 법 아래 죄인들이 날뛰잖아요.
음,
죄인들이 사람을 죽여놓고도 민주주의의 아버지, 민주주의의 영웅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를 얘기하시는 건가요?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할아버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네?
할아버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동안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러면 죄책감을 느끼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죄송하지만 정확히 알고 싶으신 게 무엇이죠?
아, 이거를 왜 할아버지의 얘기를 지금 꺼내게 되셨는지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요.
아, 지금 꺼내게 된 이유는 제 아버지가 죄인이라는 것을 최근에 배웠습니다. 전 아버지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사시는 분이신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요? 아버지는 왜요? 그런데요? 아니었어요?
그렇게 진심으로 회개하시는 분이 왜 서류 조작을 해가면서 미국에서 시민권을 따려고 하고 있을까요? 왜 본인들에게 유리한 정보만 공유를 하고 저와 제 형, 그리고 제 동생들 사립학교 나오고 이런 검은 돈의 흐름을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증거들은 왜 공개를 안 했을까요?
그걸 최근에 알게 되신 거군요.
저부터 나서서 공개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혹시 지금 저랑 통화하신 내용을 저희 뉴스에 사용을 해도 될까요?
예, 이미 모두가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네, 반대쪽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되니까 저희가 조금 종합적으로 취재를 하고 말씀하신 내용은 이제 인터뷰니까 저희가 방송에 이제 뉴스에 보도를 하게 되면은 요거를 활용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밤늦게 감사합니다.
어떻게 제 몸이 바뀌어서 나갈까요?
Playing from Galaxy S22 Ultra.
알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제 편이십니다. 제 못난 얼굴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반성하면서 살겠습니다. 저 같은 죄인에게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제 화면을 공유해드리는 게 낫겠네요. 근데 제가 인스타그램 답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의 아이디가 나와서 이거를 공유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SBS 모닝 와이드 작가 류지현입니다. 저희와도 인터뷰가 가능한지. 또 전화가 왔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전우원 씨 맞으실까요?
예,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국민일보 성윤수 기자라고 합니다.
국민일보 성윤수 기자님이요?
네네.
예.
네, 이번에 인스타그램에 올리신 거 관련해서 잠깐 여쭤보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는데요.
예.
이번에 이렇게 폭로를 결심하게 된 구체적인 계기가 궁금해서요.
폭로를 결심하게 된 구체적인 계기요.
네, 인스타그램에 작년에 그렇게 자살 시도처럼 안 좋은 일을 겪으신 다음에 이런 결심을 했다는 글은 읽었는데, 네, 13일부터 구체적으로 내용을 올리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리게 된 구체적인 계기가 있는지도 궁금해서요.
현재 법을 피해서 국민들 피 빨아먹고 잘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법이 심판하지 못합니다. 국민들이 보고 판단하시겠지요. 저 같은 죄인도
아, 그걸 원하셨던 거죠.
다 처벌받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가족의 그런 비리나 이런 범죄도 밝히면서 또 지인들의 뭐 마약이나 성 문제도 같이 폭로를 하셨잖아요.
예.
예, 이렇게 좀 전방위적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전부 폭로를 진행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의 가족분들의 자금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수십억, 수백억 얼마가 있는지 모릅니다.
음,
유학생들도 그들의 집안이 얼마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두 푼은 아니겠죠. 그리고 정치인들, 기업인들의 자녀들입니다.
음, 음,
그 자녀들은 폭행을 저지르고도 법의 심판을 받지 않고 오히려 아무런 죄가 없음을 입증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음, 음.
법의 시스템에만 의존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 마약,
국민들이 알아서 심판하시겠죠. 저는 사실만을 밝힙니다.
어, 그렇죠. 이 사람들이 법의 심판을 피해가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마약범들이 왜 마약하는 걸 자수를 안 하냐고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마약도 그렇고 돈 문제도 왜 법으로 심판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사람들이 부패해서겠죠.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가 병들었기 때문이겠죠.
음,
부는 부는 가난한 자들에게로 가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더 돈이 많아지고 가난한 자들은 더 가난해질 거예요. 이게 금융을 공부하고 경제를 공부한 저의 생각입니다.
음,
제가 머리가 멍청하기 때문에 제가 헛것들을 본 걸 수 있어요.
음,
하지만 빈부격차가 늘어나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럼요. 그 방금 좀 전에 말씀해 주셨을 때 뭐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의 자제 유학생 신분으로 지내고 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뭐 정치인이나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나경원 씨의 가족분이 마약범의 여자친구입니다.
아, 나경원 씨의 딸 말씀이신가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경원 씨의 가족분만 알고 있고
음, 음,
인스타그램으로도 확인받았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그분도 피해자이기 때문에 저는 범죄자들의 범죄, 죄를 알리는 데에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음.
피해자들은 보호받아야 합니다.
아, 얘기했습니다. 그 우원 씨께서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심리적으로 아무런 이상이 없고 정상이라고 스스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그 아버지 전재용 씨께서 언론인 인터뷰를 통해서 그 우원 씨 심리 상태에 대해서 좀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아버지께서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원 씨 입장이 궁금해서요.
범죄자들이 자기들이 왜 범죄자인지 얘기를 안 하냐고요? 저도 궁금하네요.
네, 그리고 우원 씨께서 심리적으로 지금 괜찮은 상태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네, 근데 아버지께서는 우원 씨가 심리적으로 조금 좋지 않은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살인마들의 심리가 더 좋지 않은 상태가 아닐까 감히 제 부족한 뇌로 생각해봅니다.
그렇죠. 뭐, 뭐 아버지의 그런 입장 표명에 대해서 우원 씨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요.
얼마나 위기에 몰렸으면 그럴까 싶습니다. 마음껏 떠들도록 하세요. 본인의
음,
본인의 꼬리에 걸려 넘어지도록. 뱀은 꼬리가 깁니다.
그러면 그 인스타그램에 글 올리신 이후에 다른 가족한테서도 뭐 다른 연락을 받으셨나요?
예. 아, 박형원 씨에게 연락이 와서 얘기 좀 하자고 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어떤 분한테 제가 지금 잘 안 들려서.
두산 밥캣 부사장 박형원 씨입니다.
아, 예. 그분한테 혹시 뭐 전화가 왔었나요?
카카오톡이 왔었습니다.
아, 내용 확인은 하셨나요?
아니요, 저 지금 해야겠네요.
아, 안 보고 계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아, 그냥 카카오톡이 온 것만 확인을 하셨고.
어디 갔을까요? 이모부는 좋은 분이십니다. 하지만 범죄는 범죄이죠. 성매매도 범죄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모부께서는 뭐 연락이 뭐라고 왔는지 확인을 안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좌우대칭을 어떻게 하는 거지? 예. 우원아, 이모부 괜찮으니까 기분 내킬 때 전화 줘.
아,
이모부가 많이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
그럼 지금 그 우원 씨 신변 상태는 어떤 상황이세요?
전화는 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그냥 댁에 계신 거예요?
예, 뉴욕 저의 집에 안전하게 있습니다.
혼자 계신 거예요?
예, 혼자 있습니다.
다른 언론이랑 인터뷰하신 거 보니까 직장을 퇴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월요일에.
예.
네, 뭐 퇴사는 왜 하신 거예요?
퇴사를 왜 했냐고요?
예, 직장 그만두신 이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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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나중에
네.
전화 드리겠습니다. 계속 좀 의미 없는 질문들을 하고 계시네요.
아, 지금, 네.
퇴사를 왜 지금 이거에 집중하려고 퇴사했죠. 제가 지금 범죄 행각을 밝히는데 어떻게 회사 생활합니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질문들을.
그들의 언론 플레이에 진실이 가려질 것입니다. 제가 지금 멜론 앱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쓰고 있는데 저도 지금 긴장이 되고 떨려서 좀 늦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리 공부 좀 해놓을 걸 그랬네요. 전 이렇게 관심을 받아본 미리 좀 열심히 살 걸 그랬네요. 카광 정명석 해코지 당할까봐 걱정되네요. 완전히 최우선. 살인마들에게서 태어난 자입니다. 저에게 인권이란 없습니다. 예, 여보세요? 예.
채널 이준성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화상 인터뷰 위해서 줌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건데요.
예. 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널 A 이준성 기자님 맞으시죠?
네네, 맞아요.
죄인의 얼굴을 똑똑히 봐주십시오, 여러분. 저는 학살자의 손자입니다.
지금 방송 같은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아,
시민들도 같이 지켜봐야죠.
근데 그 인터뷰 진행 중에 그 배경 음악이 들어가면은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서 그 소리만 좀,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그 소리를 끄는 방법을 알아보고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지금 너무 저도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좀 한계가 있어서요.
네, 네.
네, 금방 연락드릴게요.
아, 네, 네. 제가 일단 전화는 끊지 말아주시고요, 그러면.
아, 예.
네, 잠시만요.
채널 A는 안 된다고요? 행사 뉴스. 어, 본인들 꼬리에 본인이 걸려 넘어지면 됩니다. 잠시 방송 끄고 notification 알림 끄는 거 알아보겠습니다.